네, 그러면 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면이 정사각형인 사각부를 육면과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육면체를 얻었습니다. 우리 주어진 그림이 있잖아요. 주어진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냐? 그렸습니다. E F G H, E F G H, A, B, C, D 이런 상황이에요. 어, 자, A, B, C, D의 한 변의 길이는 A고요. 밑에는 A 플러스 B입니다. 에이이랑 디에이치랑 길이가 같고요. B로 같고 요건 C로 같다. 일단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그러니까 그죠? 요 사각형이랑 이 사각형이 등등하다는 꼴이다 라는 거고, 그럼 에이이에이치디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에이이에이치디, 예, 이거를 비에프지씨로 정사영 한 것의 정사영 넓이를 사용시킨 것에, 그러니까 어쨌든 자, 정확하게 할게요. 사각형 에이이에이치디를 에이이에이치디의 평면 비에프지씨로의 위로의 정사영 넓이, 이거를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볼게요. 자, 일단 제가 에이디의 중점을 한번 그림을 여기서 그릴까요? 좀 편하게. 그러니까 이렇습니다. 이제 에이디의 중점을 우리가 P라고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에이디의 중점을 P, 여기 P, 여기를 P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에이치의 중점을 Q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에이치가 여기인데 여기 중점을 Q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뭐 선분 피큐의 길이를, 피큐의 길이를 제가 이거를 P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여기, 여기 위에는 A이고요. 여기 밑에는 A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의 길이가 B였고요. 여기의 길이는 C였습니다. 맞나요? 그럼 이제 이런 식이 나온대요. P제곱에다가 P제곱에다가 이분의 A, A 플러스 이에서 A를 뺀 것의 제곱을 하는 게 B제곱이다라고 하는 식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끌고 온 거예요. 끌고 온 거. 그럼 끌고 왔을 때 무슨 일이 생기나 봤더니, 그죠? 잠시만요. <laughs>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는 상황이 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등비하는 보입니다. 지금 A, E, H, D라고 하는 건데 여기가 P죠? P고 사실 두 개의 길이었다고 하면 이렇게 그은 거예요. 여기가 B가 되겠고 여기가 A고 여기가 A 플러스 이인데, 그죠? 근데 이게 P라고 했죠. 여기는 수행가 됩니다. 여기 P예요. 여기는 이분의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얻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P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고, 같은 방법으로 가나요? 같은 방법으로 같은 방법으로 여기 피큐, 여기 알에스, 여기도 R, 그리고 여기 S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어요. 이어요. 이게 지금 P를 구하자라는 내용이었어요. P를 구한다라는 내용이었고, 다음 두 번째 Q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다 할까요? 그냥 Q 구하기 똑같이 하는 거죠. B, F, G, C, B, F, G, C 그리고 이렇게 수는 말, 수는 말. 이게 Q라고 할 때 지금 위에가 A고요. 여기가 밑에가 A 플러스 이죠. 그리고 여기 수는 발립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또 일이 될 거고, 여기 Q가 될 거고, 여기 C죠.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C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Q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니까 Q라고 하는 것은 루트 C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네, 그죠? 이거를 구하고, 구하려는 거였고요. 이거, 이거 Q를 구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선분 에이디를 포함하고 비에프지씨와 평행, 평행한. 그러니까 이제 얘를 어, 끌고 오자. 끌고 오자. 그러면 이제 저 비에프지씨라고 하는 거를 평행이동시켜서 A를 포함하게 만들자라고 하면 똑같이 그려줄게요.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F prime이라고 하고 여기 이 지점을 G prime이라고 합시다. 네. 그러면 이제 또 얘네를 한번 이어보자는 거죠. 얘네를 이어보자. 얘네를 한번 이어봅시다. 이어, 이어. 그러면 여기서 만나는 얘를 S prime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를 이동시킨 거니까 prime을 얘를, 따, 얘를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각 큐피에스 prime, 큐피에스 prime 이거를 이거를 세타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잘 봐요. 큐피에스 prime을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삼각형 큐피에스 prime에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자, 뭘 할 거냐면 이럴 때는 뭐 해야 돼요? 그냥 그리, 그리, 그리는 게 최고죠. 피큐에스입니다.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는 루트 씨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큐에스라고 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큐에스 prime, prime이죠. 여기가 이제 딱 절반이 아니죠. 절반이 아닌데 여기는 몰라요. 모르는데 여기 세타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죠? 아, 여기는 뭐겠어요? 지금 봐봐요. 얘를 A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에스 prime이 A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A 플러스 이에서 A 플러스 이에서 A만큼 뺀 것이 됩니다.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한번 해주면 어, A 플러스 이에서 A만큼 뺀 것의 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일 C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에 에이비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사잖아요. 그죠? 사. 그럼 이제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갈게요. 바로. 음, 뭐예요? 맞나? 이렇게 표현하나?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안 하고 피큐로 표현하네요. 그러니까 봐봐요. 이거를 이제 다시 하면 뭡니까? 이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일에 씨제곱 마이너스 일 그리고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마이너스 육인데 조건을 이를 써놓은 거죠. 이게 육 이상이고 B랑 C가 둘 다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이게 영보다 크죠. 그죠? 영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영보다 세타가 크고 크고 커야 되나요?
어쨌든 각각 이름이 있으니까 이분의 파이라고 하면 이분의 파이. 이런 걸 얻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결국에 요거 보는 거죠. 에이이에이치. 그리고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에이이에이치디를 살펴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이므로, 아, 평행사변형 사다리꼴이므로, 등변 사다리꼴이므로 일단은 여기 이 높이가 아까 아까 구하기를 P였죠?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A 플러스 B죠. 그죠? 잠시만요. 그랬죠? 그럼 이제 요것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에이이에이치디. 그러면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A 플러스 이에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이제 얘 넓이죠. 그러면 식을 좀 정리해주면 A 더하기 일이 되고 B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이제 우리가 구하는 넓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어, 정사각 정사각 넓이는 정사각 넓이는 요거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만큼을 곱해주는 거. 그죠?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이게 날아가죠. 그래서 그래서 이 루트 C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A 플러스 일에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육, 이게 정답이 됩니다. 어, 그런데요. 자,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얘기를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거의 뭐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교과서에서 다룰 수 있는 중요한 문제예요. 정말 개념적으로 잘 다가간 문제고, 일단 이 문제 한번 요약 정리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하나 중요해요. 지금 결국에 이거 이게 목적이거든요. 에이에이치디라는 사각형을 저 평면에다가 저, 정사영, 어, 그러니까 에이에이치디라는 사각형을 비에프지씨라는 데다가 이렇게 사형시킨 그거를 그 넓이를 찾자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일단은 처음에 뭘 했냐면 일단 요걸 이었어요. 이걸 왜 있냐 라고 하면은 뭘 하기 위함이에요? 일단 등변사다리꼴이잖아요. 이거 일단 자 포인트 포인트. 자, 일단은 우리 저 뭐예요? 등변사다리꼴에 대해서 봐야죠. 등변사다리꼴 이 넓이 구해야 돼요, 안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우리 결국에는 저거 뭐야? 등변사다리꼴 에이이에이치디라는 거를 구해야 됩니다. 그거를 구해서 이제 저 각을 구해서 정사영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등변사다리꼴이 어떤 게 있었냐라고 하면은 두 개가 있었는데 저기 에이이에이치디라는 거랑 또 뭐가 있었냐면은 비에프지씨 이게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가 비비라는 거고 여기가 씨씨라는 거거든요. 여기가 A고 A 플러스 E고 A고 A 플러스 E인데 여기서 이제 중점을 그은 거예요. 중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알 수가 있었느냐. 중점과 중점을 이으면은 어쨌든 이게 완전 등변사다리꼴이니까 이게 높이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게 이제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일이 됐다. 여기 있는 게 루트 c제곱 마이너스 일이 됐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렇게 이렇게 쭉 붙였죠. 쭉 붙였죠. 쭉 붙여서 한 평면상에서 이걸 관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관찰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중점이라는 생각을 못했어. 중점을 본다는 생각을 안 하고 얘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 이걸 이렇게 옮긴데 중점 이런 생각 안 하고 그냥 얘가 이렇게 옮겼다. 그러니까 여기만 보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이제 저기 뭐냐면 F prime 되겠죠? 네. 그래서 처음에 어떤 생각을 하냐. A, E, F prime인데 여기가 B고 여기 C고 여기가 A 플러스 여기가 E예요. E. 이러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세타가 나오고 뭐 다 되거든요. 되긴 돼요. 근데 지금 이거 정사영 구하려면 어쨌든 간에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을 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수직해야 돼요, 수직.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뭐가 나오냐면, 자, 일단 봐봐요. 우리 정답인 상황부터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메시지가 또 나옵니다. 그 두 평면이 이루는 각. 뭘 하셔야 되냐면, 아까, 아까라고 하면 안 되죠. 다른 문제니까. 제가 그 이십오 학년도 건대 이 번 문제, 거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A 평면, B 평면이요. 요거 L이라고 할 때, 여기 O라는 점 잡고, 여기 A라는 점 잡고, B라는 점 잡았을 때, 얘가 수직이고 수직. 수직, 수직이면 그때서야 얘가 이제 세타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기가. 이런 조건이 있어야지 두 평면 이루는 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 아무데나 다 두 평면 이루는 각이라고 정의하지 않았어요. 딱 어떤 경우만 했냐면, 지금 여기에서 지금 왜, 왜 이거를 관찰하냐면, 왜 이걸 관찰하냐면, 저기 봐봐요. 큐디라고 하는 게, 큐디라고 하는 게 에이디랑 수직이고요. 그리고 에스프라임디라고 하는 게 에이디랑 수직이기 때문에 얘네 둘 사이의 각을 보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수직이면 어떻게 하는가? 여기죠. 애초에 정의를 이렇게 한 거죠. 중점을 잡아서 한 거. 등변사다리꼴의 성질에 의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제 풀 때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런 중요한 내용이 또 있었습니다. 이래서 포인트를 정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처음 생각한 대로 이렇게 요걸 봤다라고 해볼까요? A, A, E, F prime. 잘 봐요. 자, 일단은 에이이랑 에이비가 수직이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있잖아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일단 처음부터 이거는 그 면과 면 사이의 각을 구하는데 이용할 수 없는 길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큐디랑 에이디 그리고 S'랑 에이디 이 두 개의 수직 조건을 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